밈코인 대장이라고 불리우는 도지코인이 최근 테슬라 결제 소식에 힘입어 큰 변동성과 거래량을 불러일으킨 모습을 보였습니다. 미국의 헤지펀드들은 밈코인 펀드를 출시하여 정말 엄청난 수익률을 기록하기도 했었는데요. 우리 모두가 알고 있는 것처럼 밈코인은 그저 재미를 위한 요소가 부각된 코인들이지만 이 밈코인이라는 하나의 테마가 우리에게 기회를 만들어주기도 합니다. 최근 시바이누가 예전만큼 움직임이 덜해서 많이들 답답하고 속상하실 겁니다. 시바이누가 100원만 가도 소원이 없으시겠다고 말씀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신데요. 과연 시바이누가 정말 100원을 달성할 수 있을지 오늘 여러분과 함께 앞으로 시바이누의 방향성에 대해서 차근차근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듣기만 해도 돈이 되는 라디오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시바이누가 100원까지 갈 수 있는 이유는 미국의 비트코인 ETF가 순유입으로 전환되면서 다시 한번 코인 시장에 새로운 자금이 유입될 가능성이 높아졌다는 것을 아주 큰 요인으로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미국을 시장으로 홍콩 그리고 호주까지 현물 ETF 승인이 임박해 있는데요. 미국만큼 또 중요한 시장이라고 볼 수 있는 곳이 바로 홍콩이죠. 홍콩이 중요한 이유는 중국 거대 자금들이 들어올 수 있는 길을 열어주었기 때문입니다. 홍콩은 4월 15일 아시아 최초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ETF를 동시에 승인했고, 중국과 미국은 사실 각각 세계 경제의 축으로 자리 잡으면서 엄청난 경쟁을 하고 있는데요. 미국에서 비트코인 ETF가 승인됨과 동시에 중국에서도 바로 가상자산 현물 ETF를 승인한 것을 보면 글로벌 경쟁이 아주 심화되어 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실 CBDC가 가장 현실화에 가깝게 진행되고 있는 곳이 바로 중국이고, 중국은 새로운 화폐 개혁이 절실하기 때문에 절대 이 시장의 기회를 놓치지 않을 것입니다. 정말 많은 자금이 가상자산 시장에 유입될 수 있고 그중 상당수가 시바이누를 비롯한 밈코인 테마에 집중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시바이누는 다들 아시는 것처럼 도지코인을 잡기 위해 만들어진 밈코인입니다. 이번 홍콩 ETF 승인을 통해 중국은 자체적인 중국 관련 코인을 육성하기 위해서 하나의 롤 모델로 시바이누를 타겟팅하고 있습니다. 지금 시장 영향력이 가장 강력한 밈코인은 당연히 시바이누가 될 수밖에 없고, 이제는 밈코인에서 생태계를 갖춘 코인으로 변화하고 있기 때문에 중국 거대 세력들이 가장 먼저 투자할 코인으로 시바이누를 꼽고 있다는 전망도 나오고 있죠. 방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는 밈코인이 아니라 독자적인 생태계를 갖춘 코인으로 발돋움하고 있기 때문에 시장의 관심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뜨거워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시바이누 개발자인 쿠사마 시토시는 신규 레이어 3 출시를 위해 무려 1200만 달러를 투자받았다는 엄청난 소식을 전했는데요. 시바리움이 출시된 지 얼마 안 됐는데 바로 뒤를 이어 레이어 3 출시를 위해 개발에 돌입했다는 것 자체가 시바이누는 일반적인 밈코인들과의 차별성을 갖기 시작했다는 뜻이죠. 시바리움이 출시되면서 시바이누를 바라보는 시장의 시선이 완전히 달라졌고 비트코인이나 솔라나 같은 코인들을 신봉했던 다빈치 제레미와 같은 거물급 투자자까지 시바이누에 관심을 갖고 시바이누에 올인하게 되는 그런 계기를 만들어낸 겁니다. 시바이누가 최근 가격이 하락하고 있지만 거래량도 같이 줄어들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건 사실 매우 일반적인 개미털기에 불과한 움직임이라고 볼 수 있고 앞서 제가 말씀드린 것과 같이 여러 호재들을 통해 시장의 주목을 받을 수 있다면 이번 5월달 그리고 6월달까지도 시바이누가 주도하는 강세장을 목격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제가 이렇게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 고래는 떠나지 않고 계속해서 시바이누를 매집하고 있다는 바로 이 분석 결과 때문인데요. 사라 AI를 공개한 뒤 이제 레이어 3까지 개발되고 나면 그때는 정말 잡고 싶어도 잡을 수 없을 만큼 강력한 폭등이 만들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최근 샘 알트먼이 AI 소라를 발표하고 이 홍보 효과에 힘입어 월드코인이 폭등하는 선례를 보였기 때문에 시바이누 역시 AI 사라를 공개하고 동일한 홍보 효과를 보인다면 가격 폭등은 기정사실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과 함께 확인한 것처럼 시바이누는 정말 더 이상 밈코인이 아니라 우리를 부의 지름길로 안내할 엄청난 성장 가능성을 가진 코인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는데요. 지금처럼 시바이누 가격이 아래로 내려오면 내려올수록 우리는 지금 이 가격대 자체가 우리에게 정말 유리한 기회가 되고 있다는 걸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지금 시바이누의 비중이 작아서 혹은 가지고 있는 시드가 작아서 이 기회를 버리기 아깝다는 생각이 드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우리 모두에게 기회가 될 수 있는 내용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지금 정체되어 있는 시장 속에서 여러분이 생각하고 있는 기회는 어떤 것인가요? 저는 지금 시장을 순환매 장세라고 보고 있습니다. 하나의 테마, 하나의 종목이 계속해서 치고 달리는 것이 아니라 비트코인 ETF를 통해 시장에 유입된 새로운 자금들이 계속해서 여기저기 펌핑을 만들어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지금 우리 가까이에 찾아온 이 기회를 절대 놓치지 말아야 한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제가 지금부터 아주 중요한 내용을 말씀드릴 건데요. 정말 조금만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여러분, 이제는 우리가 리플이나 시바이누, 도지코인 같은 종목 하나에 피같은 돈을 몰아넣고 하염없이 계좌만 바라보면서 고통받을 이유가 없어요. 반감기가 찾아오기 전에는 정말 반감기만 지나면 코인 시장에 정말 엄청난 불장이 올 것처럼 뉴스가 쏟아졌었는데 막상 보니까 어떤가요? 기대가 컸던 만큼 실망만 크죠. 비트코인 1억 찍었을 때 아직도 늦지 않았다, 2억 간다, 뭐 10억 간다, 정말 말 많았잖아요. 이렇게 사람들이 열광하고 몰려있을 때 항상 시장은 반대로 움직여요. 시장의 분위기를 조성하는 그런 마켓 메이커들을 우리는 세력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이렇게 개인 투자자들을 고점에서 환상에 사로잡히게 만드는 게 세력이 이용하는 수법입니다. 세력은 개인 투자자들이 시장을 외면하고 지쳐있을 때 상대적으로 저렴한 가격에 매집을 진행하고 개인 투자자들이 시장에 열광하고 착각에 빠지기 시작했을 때 물량을 정리하죠. 우리 구독자님들 그리고 저를 포함한 정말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분위기에 휩쓸리면 정말 이성적인 판단을 하지 못한다는 게 문제예요. 늘상 말씀드리는 내용이지만 결국 모든 문제는 내가 매수하는 그 시점에서 시작이 되거든요. 정말 너무나도 용감하게 두려울 것 없이 그 어떤 불안 요소도 감안하지 않고 그냥 시장의 분위기에 휩쓸려서 나도 돈 복사할 수 있다는 자신감, 딱 이거 하나만 가지고 종목을 매수하는 게 정말 일반적인데요. 하지만 보통의 개인 투자자들은 정말 그 흔하디 흔한 뉴스 하나 찾아보지 않고 물리고 나면 그때서야 여기저기 찾기 시작해요. 절대 사면 안 되는 코인, 사실 뭐 이런 거는 의미 없다고 생각해요. 결국 중요한 건 우리가 전쟁터에 작전 계획도 없이 총도 안 챙기고 그냥 맨손에 총알만 들고 뛰어나가니까 문제거든요. 정말 우리가 손실을 존버한다면 사실은 익절도 없어야죠. 마이너스 30%, 마이너스 40% 이런 건 이 악물고 버티면서 왜 계좌가 5%만 빨간불이 들어와도 못 팔아서 안달이 나는지, 이런 심리 게임에서 패배하면 안 돼요. 이제는 이 습관을 바꿔야 됩니다. 결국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우리가 빠져나올 구멍 하나 정도는 만들어 두자는 거예요. 내가 정말 이 코인이 비전이 너무 좋아서 나는 정말 워렌 버핏처럼 10년이고 20년이고 내 자식한테 물려주는 한이 있어도 이 코인을 믿겠다. 이렇게 정말 끝까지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한번 해보자 이런 게 아니라면 내가 어느 정도까지만 딱 버텨보고 이 선을 넘어가면 정말 뒤도 안 돌아보고 정리해야겠다. 이런 마지노선 정도는 만들어 두었으면 좋겠어요. 이런 가격대를 선정하기가 힘드시면 제가 언제든지 얼마든지 도와드릴게요. 결국은 시장의 심리를 이해하고 유연하게 대처하는 경험이 너무 중요하거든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정말로 제가 그동안 이 시장에서 어떻게 버텨왔고 앞으로 시장이 어떻게 변화할지 조금이나마 예측해서 우리가 같이 대응할 수 있게 도와드릴 거예요.
제가 요즘 환절기라서 병원에 가는 일이 좀 많아지고 있는데요. 병원에 가보면서 느끼는 건 비염이나 감기 환자가 정말 많더라고요. 계절의 변화라는 걸 누구나 체감하고 또 그 계절의 변화만큼 주기적으로 우리는 병원을 찾는 것 같았어요. 저도 매일 코인 시장을 바라보는 입장에서 문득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시장을 주도하는 어떤 테마가 있고 또 시장에 유행하는 어떤 패턴적인 변화가 찾아오는 순간이 꼭 있잖아요. 계절이 바뀌고 우리가 옷을 갈아입고 또 유행을 따라 어떤 패션이 유행을 하기도 하고 또 저처럼 감기가 걸려서 병원을 찾는 것처럼 시장도 계속해서 바뀌더라고요. 그래서 이 변화를 빨리 캐치하고 이 시장의 흐름에 발을 맞춰서 갈 수 있게끔 정말 많은 생각을 열어두고 조금 더 전략적으로 대응한다는 게 결국엔 정답인 것 같습니다. 시장은 늘 살아 움직이는 것처럼 사람들의 심리가 녹아들어서 계속 변화하기 때문에 이 트렌드를 놓치지 않도록 우리가 공부하는 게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우리가요, 정말 돈놀이, 도박을 하는 게 아니라면 이 코인에 대한 역사, 현재의 이슈, 앞으로의 일정과 비전 이런 거 하나라도 찾아보고 공부하고 또 더 나아가서 crypto 시장 전체를 아주 깊게는 아니더라도 이 시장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그 자체만이라도 공부를 해본다면 우리가 반드시 살아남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우리가 가질 수 있는 기회는 정말 한정적이겠지만 여기서 만들어지는 경우의 수는 정말 무한대에 가깝기 때문에 우리가 머리를 맞대고 더 많은 생각을 모은다면 정답을 찾지 못할지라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한다면 외롭지는 않겠죠. 여러분 혹시 자동차 좋아하세요? 저는 드라이브하는 걸 좋아해요. 뻥 뚫린 도로를 찾기가 참 어렵지만 노래를 들으면서 한가로이 드라이브하는 걸 참 좋아하는데요. 사실 이제는 자율주행이라는 정말 혁신적인 기술이 등장하면서 운전하는 재미는 조금 줄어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세상은 참 빠르게 변하는 것 같습니다. 어릴 때 상상 속에서만 가능했던 우리가 얼굴을 보면서 전화통화도 하고요. 이제는 차가 알아서 운전을 해요. 완성차를 한 번도 만들어 본 적이 없던 테슬라가 지금 글로벌적인 열풍을 불러일으키는 데에는 혁신적인 기술 두 가지가 통해서인데요. 바로 전기 배터리와 자율주행이라는 소프트웨어 때문입니다. 최근 테슬라의 CEO 일론 머스크가 중국을 방문해서 완전 자율주행 출시에 대한 기대감만으로 시총이 무려 1,000억 달러가 증가했습니다. 1,000억 달러면 우리 돈으로 138조 정도 되는데요. 이런 엄청난 자금을 움직일 수 있는 퍼포먼스, 그리고 자율주행이라는 새로운 도전에 대한 기대감이 시장을 움직였다고 생각이 들어요.
일론 머스크가 우리 코인 시장에도 정말 도지파더로서 영향력이 강력한 사람이지만 사실 도지코인 개발에 직접적으로 참여하지는 않았어요. 일론 머스크는 우주를 향해서 로켓을 쏘고 전기차를 만들고 있는데 우리 코인 시장에는 도지코인을 빼고 일론 머스크나 자율주행과 관련된 코인이 없을까요? 있죠. 당연히 있습니다. 앞으로 저는 한 1, 2년 사이에 가장 폭발력 있는 상승을 보여줄 테마를 고르라면 당연하게도 이 자율주행이라는 테마와 빅데이터 그리고 AI 테마를 고를 건데요. 사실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쪽 관련된 코인이 굉장히 많아요. 하지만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이 세계적인 영향력을 행사하는 인물이 이렇게 공들이고 있는 코인은 딱 하나뿐이라는 겁니다. 제가 예전에 정말 유료방 업자들한테 당한 게 너무 많아서 정말 밤에 잠도 못 자고 저 스스로를 원망 많이 했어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저와 같은 고통의 시간을 겪지 않아도 되게끔 제가 정말 많은 시간을 들여서 찾아낸 이 코인 지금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바로 이 종목이 자율주행 테마 그리고 AI 관련 테마가 결합된 코인입니다. 기사 뜨는 타이밍에 맞춰서 위쪽 매물대 개미 털어낸 모습 정말 완벽하죠. 거래량이 살아나기 시작한 부분도 딱 맞아요. 제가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었죠? 세력은 개인 투자자들이 모두 지치고 외면했을 때 그때야 비로소 움직인다고 말씀드렸어요. 이제야 정말 바닥에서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제가 정말 우리 선배님들보다 오래 산 건 아니지만 저는 정말 제가 살아보니까 인생의 타이밍이라는 게 정말 너무 중요하더라고요. 우리가 딱 10초만 더 빨리 나왔으면 엘리베이터 놓치지 않았을 텐데, 딱 1분만 더 빨리 나왔으면 지각 안 했을 텐데 하는 그런 타이밍들 있잖아요. 또 우리가 어제 이 종목을 샀었더라면 하는 그런 타이밍을 놓친 아쉬움들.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에서 정확하게 말씀드리지만 이 종목이요, 앞으로 2000%에서 3000%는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봐요. 지금 이 종목을 제가 영상에서 바로 말씀드리면 또 유료방 업자들이 제가 말씀드린 정보들을 가지고 나쁜 짓을 할 게 뻔하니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비밀 영상으로 공개해 드릴 거예요. 일론 머스크가 집중하고 있는 테마와 함께하는 이 코인, 정말 단기적인 비전이 아니라 앞으로 시대의 흐름을 같이 이어갈 코인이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자, 여러분 구독자 인증 방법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영상 보시면서 메모 바로 해두세요. 010-3378-6658, 010-3378-6658 이 번호로 구독자라고 문자를 남겨주시고 지금 보고 계신 영상의 휴대폰 번호 뒷자리 4자리 그리고 구독자라고 댓글을 달아주세요. 그럼 제가 우리 구독자분이라는 거 확인하고 비밀 영상 주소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종목이 정말 단타로 치고 빠지는 종목이었다면 이렇게 여러분들께 말씀드리지도 않았을 거예요.
이 코인의 성장성 자체가 엄청나기 때문에 저 혼자만 수익을 가져가는 게 아니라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해도 다 먹지도 못합니다. 저를 믿으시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제가 말씀드리는 이 종목이 올라가는지 안 올라가는지 한번 확인이라도 해보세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올해 찾아온 이 기회를 더 이상 놓치지 말아요. 저는 그럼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설명해드릴 영상을 제작하고 있을게요. 비밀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